안녕하세요. 부동산 뽀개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우주의 기운이 102 역세권에 몰리고 있다고 <laughs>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검단 디에트르 더 에듀 우주의 기운이 있는 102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23년 5월 원래 15일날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려고 그랬는데 약간 변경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모집 공고 곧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정 세대수, 주차 대수, 요즘에 디에트르가 주차를 아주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입지 가치라든지 그리고 59 타입 평면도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개요를 한번 볼게요. 인천 검단 신도시고요. 5차 디에트르 더 에듀라고 명칭이 붙었습니다. AA20BL이고요. 투시도는 이렇게 나왔어요. 조감 들어가자. 그래서 디에트르는 어느 지역이든 이렇게 특이한 디에트르만의 그런 어떤 아파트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단 신도시 최대 약 2.1대 주차 대수. 요즘에 디에트르가 광폭거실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주차 대수 아주 좋게 뺐다. 사실 이 주차가 언제나 아파트에서 굉장히 큰 문제를 가져오잖아요. 주차 대수가 1.2, 뭐 1.3 이러면 뭐 지옥이란 말이에요. 근데 2.1대 넉넉한 주차 대수를 5984 타입인데도 제공한다는 게 장점이겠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입지가치 때 제가 말씀드릴 건데 진짜 학교가 다 몰려 있습니다. 물론 검단에 교육부 중앙투자심사는 통과를 다 해야겠죠. 그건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검단 신도시는 제가 말씀드렸지만 59 타입이 참 희소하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과거 다른 지역 민간임대 할 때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검단에요. 그래서 59 타입이 있다는 거, 이것도 하나의 조금 눈여겨볼, 그러면은 1인 생초가 가능하잖아요. 59 타입은요. 이런 거 보셔야겠죠. 그리고 102 역세권, 그리고 요즘에는 공원 해가지고 공세권, 고품격 복합 커뮤니티 센터. 요새는 커뮤니티 센터 뭐 다 잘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뭐 거의 이제 평준화 됐다고 봅니다. 어느 아파트든요. 그래서 친환경 뭐 이런 얘기가 있고요. 그래서 불로동 231-2번 지구 요 정도 되고, 주차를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건축 규모가 중요하겠죠. 이 주차가 2.0 되다 보니까 지하 3층까지 파는 거예요. 그래서 지상 최고 20층 11개 동이고요. 세대수는 781세대입니다. 타입은 59와 84 타입으로 중대형 평형대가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지금 검단이 비규제 지역이니까 가점제 40%, 추첨제 60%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시행시공은 대방입니다. 자, 여기 입지 가치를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이 단지 배치도를 이렇게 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입지 가치는 여기 지금 검단 이번에 토지가격도 바뀌었는데 101 역세권을 빼고 여기가 102, 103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요렇게 있고 여기 근린공원이 보이잖아요.
여기 요렇게 들어가는 건데, 일단 입지 가치보다 일단 평면도 한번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자세한 평면도는 모집 공고 이후에 제가 한번, 일단은 여기 59A 타입 보고 저는 참 잘 나왔다고 생각했습니다. 이거 보시죠. 59A인데요. 거실 폭이 4.3m예요. 또 광폭입니다. 보통 59 타입이 거실이 좀 좁죠. 그래서 3.6에서 뭐 3.8, 3.9 뭐 요 정도 되지 않습니까? 여기 4.3이면 체감이 엄청나게 넓을 거예요. 이렇게 보시고 개방감이 좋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고, 또 알파룸까지 있습니다. 알파룸까지 있어가지고 알파룸에 이렇게 또 창도 있어요. 드레스룸에 창도 빼줬다는 것도 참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침실에 여기도 창이 있고, 또 맞통풍이잖아요. 더할 나위 없이 59A 타입이 여기 지금 꽃인 것 같아요. 59 타입에서는요. 역시나 세대수가 가장 적네요. 84 같은 경우도 A 타입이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3베이로 해서 드레스룸을 이렇게 쭉 잘 빼주고 알파룸도 있고, 여기 화장대라든지 뭐 여기는 이제 꾸미기 나름이겠죠. 옵션이 있겠죠. 그리고 침실도 있고, 그래서 뭐 양쪽 다 보면은 뭐 현관 팬트리 59 타입도 넉넉하고요. 이렇게 들어가서 침실 들어가고 또 팬트리까지 있어요. 여기 이렇게요. 상당히 침실 3회 말이죠. 59 타입, 59A 타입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침실 2 거실, 여기 뭐 기둥 박혀 있는 것들도 없잖아요. 요 사이에 가끔씩 이렇게 기둥이 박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런 것도 없고요. 냉장고, 그리고 발코니도 넉넉해 보이고, 아, 정말 괜찮습니다. 저는 알파룸에 여기 또 이렇게 있고, 그리고 A타입 같은 경우는 또 현관 팬트리도 크고, 뭐 이렇게 들어가서 무난하게 아주 잘 빠지지 않았냐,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뭐 BC 타입들도 있습니다. 84ABC, 59ABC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약간 59A 타입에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준 것 같아요. 이건 개인적인 견해일 뿐입니다. 그래서 저 같으면 84A와 20세대밖에 안 되네요. 59A 요 두 개가 인기지 않을까. 84A 위치가 어디죠? 여기네요. 더군다나 84A 위치가 독보적이네요. 여기 딱 라인 하나 있는데 요렇게 이걸 눕혀가지고 45도 각도로 눕히면은 요렇게 바라보면 학교를 다 바라볼 수가 있고 말이죠. 학교들은 층수가 높지 않잖아요. 그럼 전망도 잘 나오겠네요. 그리고 침실에 여기 창도 있기 때문에 침실은 또 여기서 이렇게 보면 여기 지금 동간거리도 넓어요. 상당히 괜찮아 보입니다. 여기 근린생활시설이 있다면 약간의 소음 뭐 그런 것만 뺀다면 너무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평면도 보실 때, 평면도를 이제 다음 영상에 한번 만들 수 있으면 대입해 드릴 건데, 59A 타입 같은 거 뭐 어떤 거 볼까요? 뭐 요런 거 본다면은 말이죠. 그러면 이 거실이 이쪽으로 바라볼 거 아닙니까? 침실 2랑 침실 1이. 근데 알파룸에서는 이쪽도 공원이 이렇게 훤하게 잘 보일 것이다. 주방이랑 말이죠.
이런 것들 침실 3에서도 잘 보이고요. A타입들이 좀 좋아 보이고, 이런 식으로 한번 세밀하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견본주택에 가서 직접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세부 입지 가치를 본다면은 102 역세권, 우주의 기운이 있는 102 역세권입니다. 제가 우주선 <laughs> 표기도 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무슨 분란을 조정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 많은 호재들이 102 역세권을 통과하지 않을까, 개인적인 그냥 예측일 뿐이지 이게 무슨 객관성이라든지 정확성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우주의 기운이 좀 느껴진다. 그래서 여기 뭐 다 완판이잖아요. 최근에 금강펜테리움 3차도 뭐 미분양이니 이랬지만 무순위 줍줍할 때 20대 1 넘어갔다고 합니다. 23대 1이었나요? 뭐 100세대 좀 넘게 무순위 줍줍했더니 다 완판했거든요. 여기가 다 완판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다 완판이라고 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분양가도 84 타입 5억대 전후로 해서 나올 것 같아요. 59 타입은 뭐 더 저렴하게 나오겠죠. 뭐 4억 초반 나오려나요? 4억 초중반 나오려나요? 해서 입지 가치는 102 역세권을 뭐 이렇게 가깝진 않습니다. 그래도 역세권이라고 표현할게요. 충분히 도보권으로 가능하고요. 근린공원 바로 앞에 있고 학교가 그냥 기가 막히게 구성이 돼 있다. 이 대학교 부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초중고가 이렇게 유치원까지 둘러싸고 있고, 여기 앞에 이 근생상가 있잖아요. 이게 입찰이 다 낙찰이 됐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학원 특화 상가들로 이제 분양에 나설 걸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있는데, 이쪽 상권도 좋죠. 이 학원 특화로 해서 여기 둘러싸고 있는 아파트들이 이제 여기 학교와 학원을 이용하게 되고 말이죠. 황화산도 뒤에 있습니다. 조금 거리 걸어가면은 이쪽에 이제 뭐 호수공원이라든지 주상복합 인근에 여기 상업지가 크게 들어서기 때문에 이런 거 이용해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입지도 나쁘지 않고 좋습니다. 검단이 제가 봤을 때는 한창 개발하고 있고 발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호재도 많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더 에듀 청약 자격 보면요, 일단은 인천광역시가 우선이죠. 50대 50이었나요? 그리고 수도권 50입니다. 만 19세 이상이고요. 미성년자인데 혼인을 했거나 자녀 양육하거나 형제 자매 부양하는 성년자, 세대주인 성년자는 미성년자 가능하고요. 예상 분양가는 금강 3차랑 비슷한 가격 AA23블럭이죠. 그렇게 예상이 되고 5억 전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84 타입. 자, 지금 디에트르 더 에듀 홈페이지 가면 이렇게 나와 있죠. 분양권 전매 가능, 등기 전 전매 가능, 실거주 의무 폐지, 중도금 대출 보증한도 폐지. 이게 뭐죠? 중도금 대출은 이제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라든지 뭐 이런 데들에서 보증을 받아야 되는데 세대당 한 건밖에 안 됐어요, 규제지역은. 근데 이제 보증한도 이런 거를 다 폐지한다고 합니다. 주택 분양가도요. 1주택 청약당첨 기존주택 처분 의무 폐지됐죠. 이제 안 해도 되고 이게 뭐 우선하는 이런 것도 없어졌습니다. 무순위 청약자격은 또 해당 지역만 가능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전국에서 다 가능해요. 주택 소유 여부 관계없이 세대원 세대주 모두 청약이 가능하고, 근데 이게 법률이 통과되진 않았어요. 요것도 계류 중이거든요, 국회에요. 그래서 통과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청약통장 1순위는 전용 8호 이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예치금 요거만 보세요. 나의 주소지를 기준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점제 40%에 추첨제 60% 적용 비율로, 물론 특별공급은 다릅니다. 특별공급은 특별공급대로의 룰이 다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렇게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뭐 내 집 마련 실수요 이렇게 보셔가지고 102 역세권 한번 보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부동산 뽀개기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